자, 지금 1000표대가 깨졌습니다.
아, 1000표대가 깨졌네요.
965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지금 시간이
윤심을 등에 업은 김은혜 후보가 승기를 지킬 수 있을지, 김동연 후보가 역전을 할지, 지금 시각 새벽 5시 30분입니다.
네, 사실은 민주당에서 선거 막판에 호남 지역 3곳 그리고 제주 지역 한 곳 외에 한 곳만 이겨도 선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자신감이 점점 줄어서 그랬죠.
그랬죠.
예.
그리고 경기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혼선 양상이라 예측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지금 새벽 5시 30분 무렵에
네. 아, 이게 득표율이 말씀하시는 순간 49%로 양 후보가 같아졌습니다. 아직 표차는 900여 표 차로 김은혜 후보가 앞서고 있긴 합니다.
네, 지금 동률이 됐다는 소식 들어와 있고요. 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새벽 2시부터 두 후보 간의 격차가 좁혀지지가 않았죠. 김은혜 후보가 앞선 상태가 유지되면서 김은혜 후보가 한때 당선 확률이 유력이 붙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새벽 4시 무렵에 그 간격이 좁혀지기 시작을 했고요.
네.
급기야 5시부터, 자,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100표 차이로 줄었습니다.
아, 103표 차이로 줄어들었네요.
네, 100표 차이로 줄었습니다.
아, 103표 차이로 줄어들었습니다. 두 후보의 표차가. 지금 이게 화성과 부천, 부천과 화성 개표율이 아주 높지 않은데 부천과 화성에서 어느 정도 개표율이 이루어졌고 이걸 보고 싶네요, 지금.
네, 100표. 네. 네, 지금 조금 전에 들어온 소식인데요. 현재
지금 20만 표 남았습니다.
경기도에 20만 표가 남았고요. 네, 지금 이쪽 화면을 잠깐만 비춰주시면, 이쪽 화면 잠깐 비춰주시면 현재 경기도,
김동연 후보 선거사무실에서 지금 환호성이 터져 나오고 있는데,
네, 지금 경기도에 화면 잠깐 비춰주시겠습니까?
네.
지금 5시 반 무렵에 접전 지역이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아까 전에 줄었던 이 깜빡이는 지역들이 지금 이 경기 남부와 북부 전역에서 지금 깜빡깜빡 거리면서 두 후보 간의 표차가 동률, 지금 뭐 100표, 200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네.
자,
지금
지금 말씀하시는 순간 김동연 후보, 김은혜 후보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김동연 후보가 1위로 올라섭니다.
네. 네, 5시 32분입니다. 5시 32분을 기점으로 김동연 후보가 1위로 올라섰습니다.
아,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 지금 새벽의 역전이네요.
네.
자, 끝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지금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김동연 후보가 사전투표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표를 많이 얻고 있다는 소식 들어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전투표에서 김동연 후보가 예상했던 것보다 표를 많이 얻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사전투표함이 좀 늦게 열린 부분이 좀 있나 보네요.
네, 그 점은 저희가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 표가 남아있는 곳은 의정부, 안양, 부천입니다.
화성은 아닌가요?
예, 화성도
자, 의정부, 안양 그리고 부천에서 아직 남은 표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어떤 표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두 후보의 승패가 갈리게 될 겁니다.
의정부, 안양, 부천은 지난 총선 대선에서 민주당이 승리했던 지역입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 5시 32분을 기해서 김동연 후보가 역전을 했고요.
그렇군요. 네.
현재 두 후보 간의 표차는 289표 나고 있습니다.
자, 새벽 5시 32분에 김은혜 후보와 김동연 후보, 김동연 후보와 김은혜 후보의 순위가 역전이 됐습니다. 아직 표차는 300표가 채 나지 않습니다만 순위가 5시 32분에 바뀌었습니다.
네, 그리고 5시 반을 전후해서 지금 경기도 전역에서 지금 접전 지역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상황이고요. 지금 저희 하단 자막에도 나가고 있지만 이로 인해서 현재 시도지사 판세 국민의힘이 12곳 그리고 민주당이 5곳에서 이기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자, 지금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요. 남은 표가 20만 표 정도 되는데 여기서 열지 않은 사전투표수가 13만 6천 표 정도 된다고 합니다. 20만 표 중에 13만 6천 표가 사전투표하면서 나온 표입니다.
네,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4시 무렵부터 추격을 시작한 민주당 김동연 후보가 경기지사 선거에서 추격을 거듭해서 5시 32분에 역전에 성공했고요. 현재 289표 표차를 유지하는 상태이고요. 현재 미개표 수는 20만 표 가까이 나는 상황입니다. 지금 표차가 더 벌어졌어요.
아, 표차가 벌어졌나요? 얼마나 벌어졌나요? 아, 1000표가 넘었네요.
민주당이 1000표 이상 김동연 후보가 앞서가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현재 김동연 후보가 득표율로는 동률이지만 표차는 1000표 이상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오른쪽 상단에 경기지사 표차가 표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후보 똑같이 49%씩 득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표차는 1044표 정도 김동연 후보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개표율이 어느 정도 됐나요?
자, 개표율 살펴보겠습니다. 자, 잠시 나갔다가요.
96.6% 정도 됐나요?
네, 현재 전국 개표율 98%고요. 네, 지금 막 환호성을 지르는데요. 네, 이쪽 지도를 좀, 네.
자, 3.4%가 남았습니다.
현재 경기지사 개표율 96.6% 진행됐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두 후보의 당선 확률이 뒤집어졌습니다.
네.
당선 확률이 김동연 후보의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김동연 후보의 당선 확률이 높아진 걸로 나옵니다.
네, 당선.
이게 지금 열리는 표차에 따라서 달라지니까요. 지금 현 상황에서 그렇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네, MBC의 당선 확률 적중 시스템은 미개표 지역과 또 기개표 지역의 정치 성향, 과거 투표 이력 등을 종합적으로 계산하고 있고요.
네.
현재 경기지사에서
자, MBC 적중 시스템을 새벽 5시 36분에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개표율 96.7%, 두 후보 동률인데요. 당선 확률은 어떨까요? 아, 당선 확률 김동연 후보가 소폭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네, 당선 확률 50.3% 나오고 있네요.
50.3%입니다. 아직 비슷합니다.
네, 이게 사실 새벽 2시까지만 해도 김은혜 후보 당선 확률이 70% 중후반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이렇게 바뀔 줄은 예상도 못했는데 원래 사전투표함이 먼저 열리는 거 아니었습니까?
네, 그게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그래서 경기도 전역을 좀 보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뀐 걸 볼 수가 있고요.
네.
현재 경기 지역 개표율 96.6%, 아직 미개표 지역들을 좀 살펴보면, 네, 경기도의 미개표 지역들 보면 양평, 의정부, 부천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양평, 의정부, 부천 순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양평의 경우에는 선거인 수가 한 10만 명 정도 되고요.
네. 네.
부천의 경우에는 70만 3천 명인데 물론 오늘 어제 투표 얼마나 하셨는지를 따져봐야겠죠. 자,
경기도의 평균 투표율이 50.6%였기 때문에 대략 절반 정도 했다고 보면은 큰 무리는 없다고 보고 계산해 봤을 때는 상당히 부천 지역에서 민주당의 좀 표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추측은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야, 이 시간에 이렇게 상황이 바뀔지 몰랐고, 아니 지금 보니까 현직 의원들이, 현역 의원들이 김동연 후보 선거 상황실에는 늘었네요. 자, 김진표 의원이 보이는 것 같고요.
네, 지금 김진표 의원 보이는 것 같고요.
자, 박정 의원, 박광온 의원 쭉 있는 것 같네요.
네, 근데 다만 지금 상황을 보면 김동연 후보가 또 앞서가던 표차가 또 줄었습니다.
네. 또 표차가 줄었습니다.
예.
김은혜 후보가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다시.
김은혜 후보가 600표 차이로 지금 또 바짝 쫓고 있습니다.
자, 표차가 더 줄고 있습니다. 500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시 김은혜 후보가 역전하느냐?
다시 460표까지 김은혜 후보가 따라잡았어요.
아니, 이건 무슨 단거리 경주도 아니고요.
네.
1300만 넘는 인구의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400표 차이가 나다뇨.
네, 잠시 후에 저희가 후면 LED가 준비가 되면 그 그래프가 역전되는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5시 32분에 역전이 한번 됐고요. 표차를 김동연 후보가 1000표 이상 벌려 나가다가 지금 다시 김은혜 후보가 400표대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 현재 5시,
아, 29표, 자, 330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요즘 선거는 뭐 이런 게 트렌드인가요?
네.
표차가 왜 이렇게 적어요?
네, 지금 다시 좁혀졌습니다. 지금 경기 지역 끝까지 상황을 알 수 없고 지금 52표로 줄었습니다.
아, 52표까지 다시 줄었습니다.
네.
김은혜 후보 다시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 김동연 후보가 1위긴 한데
네, 김은혜 후보 선거 상황실에서 다시 박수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단 52표 차로 다시 김은혜 후보가 재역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놀랍습니다.
네. 지금 김동연 후보가 재역전을 허용할지, 5시 32분에 역전을 했던 김동연 후보가 8분 만에 다시 표차를 좁히면서 추격을 허용하고 있는데요.
놀랍습니다. 그렇습니다. 5시 32분에 역전이 됐는데, 자, 8분여 만에 50표까지, 52표까지 표차가 다시 줄었어요. 다시 따라잡고 있는 거죠.
네, 그런 상황에서 현재 경기 지역 개표율이 96.6%이고요. 아직 개표가 안 된 지역 중에는 양평, 의정부, 부천 등이 있습니다. 부천은 민주당 강세 지역으로 분류가 되는 곳이고요. 현재 부천의 개표율 확인해 보면 84.6%로 평균에 비해 많이 낮은 상황입니다.
네.
예, 현재 많이 낮은 상황에서 김동연 후보와 김은혜 후보,
자, 이 시간에 다 짚어보죠. 자, 개표 96.9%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지금 실시간 상황인가요?
네, 다시 벌어졌어요.
자, 민주당 김동연 후보가 현재 1위. 자, 현재 2위 김은혜 후보고요. 자, 두 후보의 표차가 860표 정도 났었는데 김동연 후보가 선거 상황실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김동연 후보 5시 41분, 새벽 5시 41분에 선거 상황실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언제 연락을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5시 38분에 1000표까지 벌어졌다가 52표로 줄었던 게 다시 벌어지고 있어요.
자, 이게 지금 따라잡힌 게 김은혜 후보가 다시 따라잡은 것 중에 이유 중에 하나가 성남시 분당구의 개표율이 투표함이 좀 열렸나 보네요. 남은 투표함이 좀 열렸나 봅니다.
제가 분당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확인해 보시죠.
그러면 지금 바로 경기 분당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직 다 안 열렸었나 보네요.
지금
자, 참고로 여시는 동안 설명을 드리자면 성남시 분당구는 48만 5천 명의 선거인수를 가지고 있고, 자, 지난번 대선에서 과천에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의 득표율이 두 번째로 높았던 지역입니다.
네, 그래서 분당 같은 경우에 현재 성남의 개표율은요, 현재 97.5%고요. 김은혜 후보 분당에서 51.8, 김동연 46.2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분당구 아직 2.5%가 남았군요.
네, 분당에서는 현재 지금 미개표가 꽤 남아 있는 걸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분당구가 그리고 보통 투표율도 높은 지역이거든요.
자세한 소식. 네.
보수 표심이 있지만 게다가 투표율도 높은 지역이고 2.5%가 남았는데 2.5%라고 해도 분당구 인구가 48만 5천 명이니까요.
네.
선가인수가. 아, 이거 적지 않은 숫자 같습니다.
지금 양평도 미개표가 꽤 있고요.
네, 양평도 미개표가 있고요.
지금 남양주가 168표 정도 미개표, 그리고 시흥이 590여 표 정도, 그리고 파주가 63표가 남았고요.
네, 네, 파주 거의 다 열렸군요.
용인이, 예, 파주는 거의 다 열린 거죠. 그리고 용인이 3,470표.
네.
다만 용인은,
아, 용인은 3,500표가 안 남았군요.
네, 근데 지금 이 논의도 의미가 있는 게 두 후보 간의 표차가 지금 800표 남짓하기 때문에 이 3,500표도 중요한 거죠.
네. 자, 참고로 지금 현 시점에서 말씀드리는 지금 개표율이 낮은 지역은요. 안양시 만안구, 부천시, 고양시 덕양구, 포천시, 양평군. 현재 경기도 평균 개표율보다 낮은 곳입니다.
특히 고양시 덕양구 같은 경우에는 고양에서도 일산 쪽이 좀 보수 표심이 높았고요.
네. 네.
덕양구는 상대적으로 민주당 표심이 상대적으로 강했거든요. 이런 점도 어떤 영향을 줄지 지켜봐야 되겠고요.
자, 개표 방송에서 요 정도로 의정부시도 개표율이 낮은데 이 정도로 뭐 안양시, 만안구, 고양시, 덕양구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설명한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김동연 후보가 표차를 더 벌리면서 1,600표 이상 앞서 나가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두 후보 간 표차가 다소 늘었습니다.
1,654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부천이 지금 미개표라고 했잖아요.
네.
부천에 아직 열리지 않은 표가 5만 3천 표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 부천시에서 열리지 않은 표가 5만 3천 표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고양시의 경우에는 15,000표 이상 남아 있습니다.
고양시 15,000표입니다.
네, 그리고 양주시 거의 개표가 다 됐고요. 그리고 안양시 있지 않습니까?
네.
안양에서 2만 표 이상 남아 있습니다.
안양에서 2만 표 이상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안양, 고양, 부천만 합쳐도 거의 뭐 10만 표 이상.
그렇죠. 안양, 고양, 부천 합치면 10만 표 정도가 남아있는 거죠.
네, 현재 그런데 두 후보 간의 표차는 1,600표 정도 차이로 김동연 후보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개표율 어느 정도인가요?
현재 경기 지역 전체 개표율은요, 96.6% 기록하고 있습니다.
96.6이요.
그렇습니다.
3% 넘게 남았네요. 그러면 10만 표 넘게 남아있는 거죠.
네, 아직, 예, 근데 그 남은 지역들이,
근데 두 후보 표차가 지금 2,700여 표 나는 거죠.
예, 2,742표 나고 있네요.
네.
네, 그런데 개표율이 이렇게 96%인데 그 남은 지역들이 안양, 부천, 고양, 민주당 우세 지역으로 분류되는 곳들이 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저희가 적중 시스템을 다시 돌렸는데요.
지금
당선 확률 보겠습니다. 물론 아까 이 당선 확률도 뒤집힌 만큼 또 뒤집힐 수도 있겠습니다. 워낙 접전이니까요. 하지만 현 시점에서 당선 확률 얼마인지 보여주시죠. 자, 70.1%. 민주당 김동연 후보의 당선 확률이 70.1%로 높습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지금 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도 변했거든요.
네, 이게 새벽 1시 무렵만 해도 김은혜 후보의 당선 확률이 79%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이거 모릅니다, 지금. 네. 아, 이게 뭔가요?
지금 정확히 반대로 바뀐 상황입니다.
아, 정말 놀랍습니다.
지금.
네.